룰루랄라 룰루랄라 미샤와
룰루랄라 룰루랄라 미캉입니다.
오늘은 러쉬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. 저희가 러쉬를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잘할 수도 있지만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
근데 여기 최고 기록 113은 또 다른 분이 깨주셨어요. <laughs>
바로 라이샤라는 분입니다. 라이샤는 저희 사촌 언니입니다. 일단은 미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 아하하하. 응?
응?
이상하다. 뿜짓. 자, 미캉 차례.
근데 제가 진짜 못하거든요, 이거를. 아닌가?
저보단 잘하실지 아니죠. 제가 더 잘하죠?
거의 40까지 가보는 건 일렀나?
갈 수 있어요.
갔는데요.
가죠. 50 가자.
가자!
예.
<laughs>
안 돼요.
저 이거 눌러버렸단 말이야. 미안해요.
아, 진짜 죽을 수 있는데. 아, 야.
아, 나 70 갈 수 있었는데.
나이스. 나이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고막 조심하세요.
삐 조심하세요. 오, 40 갑니다. 아, 아!
사용하셨잖아요.
아,
미캉도.
50 갑니다. 갔습니다. 60 갑니다.
네, 갔어요. 근데 딱 60에서 죽었어요.
네.
죽습니다. 그것도 10에서.
안 좋아.
아니네. 20에서 죽습니다. 30에서 죽습니다. 30에서 삽니다. 안 돼요. 제가 할 거예요.
<laughs>
예!
여러분들 공지사항 알려드리는데 저희가 만든 동심파괴송이 있어요. 이게 있잖아요. 막 하츠네 미쿠의 World Is Mine을 아주 동심파괴로 패러디한 것입니다. 근데 원래 <clears throat> 상도 하츠네 미쿠 안 좋아하는데 그걸 동심파괴로 바꿔 부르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세상에서 가장 미친 공주님.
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가장 미친 공주님!
<laughs> 너무 동심파괴. 그렇다면 뽀로로 동심파괴.
저리 가요.
바보 뽀로로.
미친 뽀로로. 언어장애 크롱.
언어장애로
음치 해리. 비만 포비에 모두 사이좋 안 좋은 친구죠.
음치.
아니야. 공주병 루피. 햄버거 패티.
햄버거
이 모두가 사이 안 좋은 모두 안 좋은 친구죠.
음치. 아!
잘난 척 에디.
<laughs>
잘난 척 에디.
잘난 척 애. 글로벌 로비.
로비인가? 로비. 아, 이래요.
<laughs>
못해요.
아! <laughs> 러시.
못해요. 러시.
세상에서
가장 미친 공주님.
가장 미친 공주. 원래 이거 세상에서 제일 잘 나가는 공주님, 그런 공주님은 뭐였더라? 빠밤빰빰빰 빠라밤빠밤빰. 세상에서 가장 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? 제 차례잖아요.
한 판 하시면 되잖아요.
세상에서
그래서 미친
가장 미친 공주 그런
공주님. 야하.
세상.
네.
<laughs>
멈칫 멈칫. 여러분, 저희가 잘 못하죠. 여러분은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그러면 안녕!